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남자입니다. 아우, 이제 곧 신학기 개강을 하잖아요. 구독자님들 중에서 예쁜 새내기 분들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 그에 걸맞는 가방 하울 준비를 해왔습니다. 새내기들은 거의 가방을 한두 가지만 사서 그걸 거의 매일매일 돌려 쓴단 말이죠. 그러려면 가격도 괜찮아야 되고 그에 맞는 재질도 적당히 괜찮아야 되고 학교에서도 들고 주말에도 들고 휘두루마뚜루 여기저기 들기가 좋은 가방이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이렇게 까다로운 조건을 모두 충족시키는 레더리 가방 오늘 한번 하울해보겠습니다. 레더리에서 오자 전용 쿠폰 10% 할인 쿠폰을 발급을 했습니다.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지금 전체적으로 20% 할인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10% 할인 쿠폰까지 더해주면은 이게 지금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착해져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 첫 번째 제품부터 얼른 얼른 확인을 해보시죠. 먼저 첫 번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무난무난하게 들기 좋은 스퀘어 스퀘어한 숄더백이에요. 비건 레더가 사용되었어요. 은은하게 광택감이 돌고요. 가죽 특유의 wrinkle을 표현해내서 생활기스, 잔기스 걱정 없이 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석으로 여닫는 형식이고요. 열어보시면 안쪽에 세 섹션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짐은 평소에 많이 갖고 다니시는데 막 소지품 정리가 안 돼서 불편하셨던 분들 따로 파우치 들고 다니실 필요 없이 바로 가방 안에서 짐 정리를 바로바로 할 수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소지품은 이 안쪽 지퍼에다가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납력은 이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제품이 되게 캐주얼하게도 들기가 좋고 포멀하게도 들기가 좋아서 이런 백이 하나 있으시면 굉장히 코디하기가 좋습니다. 보통 새내기 이러면 우리가 백팩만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 경험상 <laughs> 이런 백들이 꼭 필요한 순간이 꼭 옵니다. 그럴 때 되게 멘붕 오더라고요. 그런 날을 대비해서 미리 이렇게 착한 가격에 장만을 해두시면 우리가 캐주얼하게도 들고 포멀하게도 들고 이리저리 코디하기가 되게 괜찮은 백이 될 것 같아요. 키가 작은 편인 분들은 이 스트랩 길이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키가 좀 작은 편인데도 굉장히 내 비율을 망가뜨린다거나 그런 부분 하나도 없이 무리 없이 착용이 가능하니까요. 키 걱정은 딱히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퀄리티, 디자인, 뭐 활용도 이런 거 전부 다 두루두루 따져봤을 때 그리고 그 가격까지 생각을 했을 때 굉장히 저는 이 제품 메리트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두 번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되게 클래식한 체인백이에요. 이 제품도 가격 대비 되게 괜찮은데 일단 차근차근 말씀을 드릴게요. 이 제품 역시 비건 레더가 사용되었습니다. 견고하지만 자연스러운 wrinkle이 표현되어 있어서 생활기스, 잔기스 걱정 없이 편하게 들기가 좋아요. 오픈해서 열어보시면 안쪽에 지퍼 있는 안주머니 있어서 중요한 소지품 보관하기 좋고요. 사이즈 자체는 작지만 깊어서 꽤 많은 우리 소지품들을 넣기가 좋아요. 수납력은 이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킬 포인트가 3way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일단 첫 번째로는 긴 스트랩으로 크로스로 연출을 하셔도 되고요. 두 번째로는 스트랩을 안쪽으로 감아서 짧은 토트백으로 연출하셔도 되고, 세 번째로는 스트랩을 겹쳐서 숄더백으로 연출하셔도 되는, 한 제품으로 세 가지 룩이 나와주는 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 이 가격대까지 생각을 해보면 상당히 괜찮아요. 이렇게 체인백이라고 해서 우리가 무조건 막 포멀하게 입을 필요만 없어요. 요즘 시대는 또 믹스 매치를 얼마나 잘하느냐가 또 관건인 시대다 보니까 캐주얼한 룩에 이렇게 무심하게 툭 걸쳐주셔도 굉장히 멋스럽고요. 포멀한 룩에는 뭐 두말할 필요 없고요. 그래서 새내기 때 샀다가 졸업할 때까지 쭉 들 수 있는 가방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다음은 우리 새내기들이니까 백팩도 한번 가져야죠. 백팩은 나일론 소재가 사용되어서 가벼우면서도 자연스러운 쉐입을 자랑합니다. 일단 포켓이 하나, 둘, 양쪽에 셋, 넷, 그리고 안쪽에 다섯, 이렇게 총 5개 포켓이 있고요. 사이즈가 은근 큰 편이에요. 그래서 책이든 가방이든 우리가 부담 없이 넣고 다니기가 좋을 것 같고요. 안쪽 포켓에는 노트북이나 패드 같은 중요한 전자기기들 수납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납력은 이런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백팩이라고 하면 되게 막 엄청 기능기능한 그런 백팩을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좀 다양한 룩의 연출이 가능한, 호환이 가능한 그런 백팩을 구매를 하시는 게 나중에 우리가 룩 상관없이 두루두루 들기가 좋아요. 이건 좀 꿀팁입니다. 게다가 컬러감도 블랙이고요. 우리가 유행 없이 그냥 이거는 새내기 때 사서 졸업 때까지 쭉 들기도 괜찮은 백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좀 크다 보니까 남성분들한테도 사이즈가 적당하거든요. 그래서 유니섹스로 활용하기도 괜찮습니다. 요즘 백팩들 은근 비싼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제품이 유행 상관없이 쭉 활용하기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크랙드 스티치 슬링백 소개를 드릴게요. 이 제품 역시 비건 레더 원단이 사용되었고요. 은은한 크랙이 들어가서 자연스러우면서도 우리 생활기스, 잔기스 걱정 없이 편안하게 들 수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지퍼를 열면 안쪽에 작은 포켓 하나 들어가 있고 은근 수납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수납력은 이 정도 들어가는 편이고요. 많이 넣어도 적게 넣어도 쉐입이 그대로 살아있는 백입니다. 또 은근히 이렇게 작은 백도 하나둘씩 있어주면 우리가 또 좋거든요. 가볍게 가볍게 들고 다니기에. 이게 그리고 설계 자체가 몸에서 들뜨지 않게 설계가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쉐입인 백들은 얼마나 몸에 착 붙는지가 굉장히 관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제품 편안하게 데일리하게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가격대도 이 제품 오늘 나온 제품들 중에 가장 저렴합니다. 거기다가 오자 레더리 쿠폰까지 더해주면 가격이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약간 빅 사이즈 크로스백 보여드릴게요. 오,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크죠? 비건 레더가 사용되었고요. 자연스러운 쉐입, 자연스러운 원단 확인해주세요. 안에 수납력은 거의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든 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옷도 들어가고 책도 들어가고 아이패드, 노트북까지도 무리 없이 다 들어갑니다. 지퍼도 달려있어서 중요한 소지품 넣기 좋고 어깨 스트랩에는 도톰한 어깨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폭신폭신한데 이제 요거는 가방 안에 짐이 많이 들어갈 때, 좀 무거워질 때 어깨 짓눌리지 않으라고 이런 식으로 패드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이 블랙이고 유행 따위는 절대 다 비껴나갈 완전 유행 상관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떤 룩에도 다 잘 어울려버립니다. 여행 갈 때 코트, 캐주얼, 그리고 출근룩, 그리고 심지어 계절도 안 타요. 그래서 하나 사두시면 정말 두루두루 활용하기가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런 거 대비했을 때 가격조차도 굉장히 저렴해버리니까 다음은 멀티 포쉐트 플랩 크로스백입니다. 이 제품은 천연 가죽과 흡사한 프리미엄 인조 가죽을 사용해서 매트하면서도 질감이 고급집니다. 이 제품은 보기보다 만져보면 부들부들한 느낌인데 의외로 기스에 강한, 내구성이 강한 제품이에요. 제품 자체가 살짝 납작합니다. 그치만 가로 길이가 있다 보니까 웬만한 우리 컴팩트한 짐들은 다 들어가는 편이에요. 에어팟 담기 좋은 포켓 케이스 확인해 주시고요. 이 제품도 코디에 상관없이 되게 편안하게 들기가 좋아요. 오히려 가죽 느낌이 너무 캐주얼하지가 않아가지고 뭐 포멀한 룩에도 괜찮고 캐주얼한 룩에도 당연히 괜찮고. 와, 진짜 레더리 작정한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진짜 작정했다. 지금 할인에 할인을 더하면 진짜 가성비 최강 백들이 되지 않을까. 완전 우리 이번에 잘 생각해가지고 평소에 필요했던 제품들 get하시면은 진짜 이것만큼 좋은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자 레더리 10% 쿠폰 활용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굉장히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찡기삐 안녕!